안녕하세요, 아이콘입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아주 신나는 일이 있어 찾아왔습니다. 바로 아이콘의 공식 응원봉 출시 소식입니다. 네, 그럼 먼저 응원봉이 어떻게 생겼는지 공개해 볼까요? 짜잔! 아이콘의 공식 응원봉. 네, 맞습니다. 꼭 야구 배트 같죠? 그래서 이름도 콘배트입니다. 꼭 야구 배트 같죠? 꼭 야구 배트 같죠?
콘배트는 아이콘을 응원하는 용도로만 사용해주세요. 앞, 뒤, 양, 옆 사람들이 다치지 않을 정도로만 신나게 흔들어주세요.
진짜 폭행은 안 돼요.
내 눈 속에 그보다 고운 너였어.
마지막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는데 내가 굳이 또 해야 돼.
태양 아래 너와 나.
춤을 춰봐 모든 걸 잊고 뜨거운 타임을.
그러지고 있네요, 덕분에.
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
구독, 좋아요.